아, 여러분 지금부터는 이제 씨에프 연말정산 그 강의 연장선상에서 세액 감면 제도에 대한 추가 강의를 지금 진행 좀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강의 진행 사항을 좀 말씀드리면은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부터 시작해서 해요. 외국인 근로자의 연말정산과 해외 파견 근로자의 연말정산까지를 어, 추가 설명드리고 하고요. 아, 지금 시간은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교재는 페이지 사백칠십일 페이지부터 시작 좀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에 대한, 어, 요약을 잠깐 살펴보게 되면은 외국인 기술자라는 것을 세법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첫 번째, 외국인 엔지니어링 기술 도입 계약에 의해 국내에서 기술을 제공한 외국인 근로자. 그 다음 아, 아래 요건을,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여 국내 연구기관 등에 근무한 외국인의 연구원을 세법은 외국인 기술자라 표현하고, 그 요건을 충족한 외국인 기술자에 대해서 십 년 동안 받은 급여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주겠다는 것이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의 아, 세법 규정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에서 올해 잠깐 바뀐 개정사항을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작년까지는, 즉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외국인 기술자의 세액 감면에 대한 감면 기간이 오 년 동안만 적용을 해줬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는 요 감면 기간을 십 년간 해주겠다는 감면 기간을 확대시켜줬고요. 추가로 우리가 외국인 기술자 중에서 소재, 부품, 장비, 특화 선도기업에 취업한 외국인 기술자의 경우에는 삼 년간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이후 이 년간 오십 퍼센트를 적용했던 우대를 적용했던 감면 부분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적용 기간을 종료시켰다는 것이 특징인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어, 살펴볼 것은 어떤 걸 살펴보냐면은 소재, 부품, 장비, 특화 선도 기업에 취업했을 때 일반 외국인 기술자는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줬지만 특화 선도기업에 취업한 외국인 기술자의 경우에는 삼 년간 칠십 퍼센트를 적용해주는 우대 감면을 적용했던 부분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적용이, 어, 기한이 종료했다는 의미는 더 이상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을 적용해주겠다는 의미는 아니고, 특화 선도기업에 대한 정책 목적이 달성됐기 때문에 일반 외국인 기술자로 다 포함시켜서 오십 퍼센트를 적용해주겠다, 그런 의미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우리가 오십 퍼센트를 적용해 줄 때 얘를 다시 한번 볼게요. 특화 선도 기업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취업해서 감면을 받고 있는 사람은 종전 규정에 따라 삼 년간 칠십 퍼센트, 그 이 년간 오십 퍼센트의 감면을 계속 적용받을 수 있고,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 오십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소리는 특화 선도 기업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후 신규로 취업한 분의 경우에서 한해서 일반 외국인으로 봐서 기술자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을 적용한다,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교재 사백칠십이 페이지를 들어가서 외국인 기술자의 범위에서 첫 번째 엔지니어링 산업진흥법 이 조 오 호의 규정에 의한 엔지니어링 기술 도입 계약 삼십만 불 이상의 도입 계약의 한함에 의하여 국내에서 기술을 제공한 자, 이거를 우리가 외국인 기술자라 부르는데, 바로 요 엔지니어링 기술 도입 계약을 살펴봤을 때 유권해석 관점에 살펴보게 되면은 요런 의미가 돼요. 우리가 외국 회사와 엔지니어링 기술 도입을 체결했는데 삼십만 불 이상의 도입을 체결해서 그 외국인이 국내에서 기술을 적용해주고 있을 때 그 외국인의 기술자에 대해서 감면을 적용해 주는데, 다 해주는 것이 아니고 엔지니어링 기술진흥법 이 조 일 항 오 호 또는 시행령에 따른 엔지니어링 활동에 대한 과학기술의 범위에 해당하는 그 활동, 그 기술을 제공했을 때 감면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 사백칠십이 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엔지니어링 산업진흥법 이 조 오 호에 따른 엔지니어링 기술 범위가 요약되어 있어요. 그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에 해당되는 기술을 제공했을 때 감면을 받을 수 있다. 이걸 말하고 계신 것이 바로 엔지니어링 기술 도입 계획에 의해서 국내에서 기술을 제공한 자, 바로 이걸 의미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외국인 기술자의 범위를 보게 되면은, 자, 교재 사백칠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로 아래의 자격 요건과 취업 요건을 모두 충족한 연구 충족하여 국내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는 외국인을 외국인 기술자 범위를 정하고 있는데, 자, 먼저 자격 요건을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 회사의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외국인이 학사 이상의 자, 학위를 소지하고 있어야 되고, 또 두, 두 번째, 바로 우리나라에 근무하기 전에 외국의 대학이나 연구소, 연구기관 등에서 오 년 이상 연구개발 및 기술개발 경험이 있을 것, 즉 연구개발 및 기술개발 경험이 있다는 의미는 연구원으로 재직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 돼요. 다만 이분이 학사가 아니고 박사 학위를 소지한 사람의 경우에는 자, 외국의 연구기관에 이 년 이상 연구원으로 근무한 경우에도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자, 이걸 우리가 자격요건이라 부르고, 이러한 자격요건을 갖춘 사람이 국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아래에 해당하는 연구기관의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것을 바로 우리가 외국인 기술자로 법은 지정하고 정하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요건을 충족한 사람에 대해서 외국인 기술자 세액 감면을 해주겠다. 자, 이런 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래 연구기관 등의 연구원을 취업했을 때 아래 연구기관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부설연구소나 연구개발전담에 근무하거나 정부 출연연구기관 등에 근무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여기서 여러분 신문제 잠깐 보시게 되면은 예를 잠깐 볼게요. 아래 연구기관 등의 연구원, 가로 열고 행정사무만을 담당한 사람은 제외. 자, 요 주 일 번을 쫓아가게 되면은 바로 이런 경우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그 자, 취업 자격 요건을 충족한 외국인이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다가 인사 발령에 의해 이와 같이 직종이 바뀌었을 때, 그죠? 영업이나 기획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담당하는 직종이 바뀌었을 때, 인사발령이 났을 때는 바로 연구원으로 근무한다는 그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영업기획 등의 가-, 어, 기술에 관련 없는 영업기획 등의 업무를 맡음으로써 받은 급여에 대해서는 외국인 기술자 세액감면이 적용되지 않는다. 이걸 참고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외국인 기술자의 범위를 살펴봤으면은, 자, 바로 외국인 기술자의 자격 요건을 충족했다면은, 자, 얼마만큼의 감면을 받을 수 있느냐 했을 때, 먼저 여러분 교재 사백칠십육 페이지 보게 되면은 세법에서는 원칙적으로 외국인 기술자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감면을 받을 수 있는데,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해서 관할 세무서장에 감면 신청서를 제출하게끔 되어 있어요. 다만 감면 신청서를 사후적으로 제출하, 제출한 경우에는, 즉 감면 신청서를 다음 달 십 일까지 제출하지 못했을 때 감면을 받지 못하느냐 했을 때 아래의 행정해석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감면 신청서를 사후적으로, 즉 늦게 제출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감면이 맞다면은 감면을 해준다는 그런 유권 해석이에요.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 자, 우리가 감면 신, 법에서는 감면 신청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외국인 기술자에 해당돼서 소득세 감면을 받을 수 있다면은 사후적으로 늦게 감면 신청을 제출하더라도 감면을 받을 수 있다. 그걸 참고라 봐주시고요. 자, 이제 감면 신청하면은 이제 연말정산을 통해서 감면을 받을 수 있는데, 감면은 어떻게 계산되느냐 했을 때 여러분 먼저 교재 사백칠십오 페이지를 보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연말정산할 때 그 세액 감면의 경우에 여러분이 좀 기억하실 내용이 있어요. 뭘 기억하셔야 되냐? 우리가 연말정산하게 되면은 바로 이와 같이 근로소득 원천징수증이 만들어지고, 이 근로소득 원천징수증을 삼월 십일까지 국세청에 지급명세서 전산매체란 방식으로 제출할 텐데, 그걸 제출할 때 감면을 적용받는 사-, 어, 직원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감면기간, 그 다음 감면소득 명세를 필수값으로 기재해야 돼요. 이 중에 하나도 누락되면은 삼월 십일에 국세청에 어, 지급명세서를 제출할 때 오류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 가정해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에 총급여가 오천만 원이고, 이 총급여 오천만 원 중에 감면소득이 오천만 원을 가정한다면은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죠. 감면기간을 반드시 작성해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감면기간은 뭘 말하는 거냐? 우리가 여러분 좀 전에 개요를 살펴보셨죠. 바로 그 개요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죠. 외국인 기술자의 경우에 바로 국내에서 최초로 근로를 지원하부터 십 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달까지 감면해 주겠다 했죠. 바로 십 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달까지를 우리가 뭐라 표현하는 세법은 감면기간이라 표현해요. 바로 이걸 감면기간이라 표현하는데, 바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의 요 감면기간은 십 년이 속하는 달까지를 감면기간을 부르는데, 그 감면기간 내에 있는 올해 기간, 근무기간을 말한 거예요. 바로 감면기간에 속하는 올해 기-, 올해 당해년도 기간을 감면기간으로 기재해 준다는 소리죠. 그러면 예를 들면은 우리는 올해 지금 사례는 일, 어, 일 년 전체가 바로 십 년의 감면기간에 포함되어 있다고 표시한 것인데, 만약에 이 사람이 십 년이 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이라면은 바로 근로소득 원천세 감면기간은 올해 감면기간을 기재해 준 거니까 이천십삼 년 일월부터 오월 삼십일이 되겠죠. 그리고 로마자 이 번 비과세 및 감면소득 명세에 감면소득을 기재하게끔 되어 있는데, 감면소득은 뭘 말하냐? 바로 요 올해 감면기간 동안 받은 급여를 세법은 감면소득이라 부른 거예요. 그거 바로 그 올해 받은 오천, 그 오천, 올해 받은 총급여 오천만 원이 당해 감면기간에 다 포함 기간에 받은 급여이기 때문에 얘 총급여 오천만 원을 다른 말로 뭐라 표현되는 거냐? 감면소득이라 표현돼요. 바로 이렇게 기재되면은 바로 감면소득은 바로 이렇게 계산된다는 소리죠. 산출세액에서 곱하기 총급여분의 감면소득 감면소득 명세에 기재된 감면소득이 차지하는 비율만큼의 오십 퍼센트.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번 계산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산출세액 백팔십만 원 곱하기 총급여 오천만 원 분의 감면소득 오천만 원에 차지한 비율의 오십 퍼센트를 계산해 보면은 감면세액은 구십만 원이 나오죠. 바로 구십만 원이라는 감면세액을 바로 근로소득 원천징수의 오십이 번 조세특례제한법 오십삼 번 제일안에 기재해 주는 것을 우리가 세법에서 교재 사백칠십오 페이지의 감면기간 감면세액 계산이 바로 실무적으로는 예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바로 전산 매체의 근로소득 원천징수를 가지고 교재 사백칠십오 페이지에 외국인 기술자 소득세 감면세액 계산을 잠깐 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외국인 기술자 소득세 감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로 마무리 짓고요. 좀 쉬었다가 다음 타임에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설명드리겠습니다.